여러분 안녕하세요. 그 파트 쓰리를 들어가게 될 예, LC 토익의 어떤 성대모사꾼 권혁준 강사입니다. 야, 이 영화 진짜 핵재밌는데? 정답은 분명히 두 개가 아니라 한 개인데 그 정답을 자꾸 두 개에서 하나 중에 고민했는데 결국 오답이 나와가지고 이런 오답 풀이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성대모사 이정재 성대모사 한번 넣어볼까요? 아, 정답은 한 개지요. 어쨌든 간에 파트 쓰리 틀리는 두 가지 제가 이유를 말씀드릴까요? 첫 번째는 진짜 안 들리는 경우예요. 진짜 안 들리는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쉐도잉이라는 연습을 해주셔가지고 연음 같은 경우 모르는 단어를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예, 들었는데 정답을 아는데 실제 문제에서 왜 틀렸을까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경우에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런 고민이 있었을 거고, 그랬을 때는 이렇게 타이밍 checking을 하셔야 됩니다. 스크립트 내용 중에서 정답의 근거를 딱 파악하면서 다시 한번 보는 거죠. 오케이. 그럼 여러분 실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일단 요 문제를 어떤 식으로 먼저 이 스크립트가 나오기 전에 어떤 식으로 읽어 나가는지를 먼저 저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어, 그러니까 어디서 대화가 펼쳐지고 있는가? 그러면 만난 두 사람이 나오겠죠? 만난 두 사람이 지금 대화를 어디서 하고 있는가? 보다 보니까 여기 어, 이런 표현들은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중고차 거래소 A, dealership. 그다음에 B에 나오는 표현은 정말 rc, LC 통틀어서 정말 많죠? 예, 부동산이란 뜻이고요. C에 나와 있는 선택지는 예, 뭐, 뭐, 뭐뭐 마트, 뭐, 뭐뭐 마트로 가요, 뭐 이런 표현 나올 때 나오는 그 전자상점, 예, 그런 store가 되겠죠. 데이빗 같은 경우에 여러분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그림을 하나 준비해봤는데 Tourist Information Center? 말 그대로 그냥 여기죠. 예, 관광 안내소요. 이런 사진을 떠올리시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남자분께서 뭐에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가, 여러 가지 네 가지 선택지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아, 모르는 단어가 요 정도는 모르는 게 없죠. 예, 요 정도는 요 정도는 모르는 게 없고, 또 이제 보시다 보면은 리뷰라는 단어가 하나 등장하는데 이 리뷰라는 단어의 질문은 어, 뭐를 여자분께서 다음에 하겠는가, 어떤 스크립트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보기가 되겠는데 그 마지막 부분에서 리뷰, 어, 다시 한번 검토하다 이런 단어는 파트 일, 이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단어로 좀 정리해 주시죠. Go over, look over. 예, 그래서 리뷰랑 동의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것의 정답이 이렇게 딱 어, 삼십팔 번, 삼십구 번, 사십 번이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 걸 아시잖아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실제로 혼자서 공부하실 때도 스크립트를 꺼내놓고 이 답의 근거를 보시면서 어느 부분에서 내가 정답을 했어야지 라고 하는 거를 타이밍을 익히셔야 되는데 어, 어느 부분이었을까요? 가다 보면 초반에 여자분께서 어, 반갑습니다. 여기는 automobiles입니다 라고 나오는 표현에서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답의 근거네 하고 나서 삼십팔 번의 문제를 딱 쳐다본 다음에 삼십팔 번 문제에서 대화가 일어나고 있는 장소는 어디예요? 예, 당연히 car dealership으로 정답을 딱 체크를 해줬어야죠.
그 다음에 삼십구 번의 정답을 찾았는데 삼십구 번 문제가 뭐였죠? 삼십구 번 문제가 남자가 걱정하고 있는 것. 그럼 보시다 보면은 어, 남자분이 말씀을 하시다가 아, 이런 게 좀 걱정이에요 라고 하는 표현도 있겠지만 어, 약간 조금 어, 나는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어요 라고 하는 어떤 부정적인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거를 딱 보시자마자 아, 남자가 걱정하는 부분 정답은 아, 이렇게 C로 딱 잡으셨어야 되는데 어떻게 잡히십니까? 잡히시죠? 자, 마지막에 나와 있는 문제는 쭉 나가다가 어, 남자분께서 이렇게 물어보죠. 저에게 좀 혹시 주소 좀 알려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질문 자체는 이렇죠. 질문 자체는 예, 여자분께서 다음에 할 일은, 그럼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여자분께서 자, 본인의 입으로 I will, 뭐 let me 이런 표현을 통해서 제가 해드릴게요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정형화된 패턴보단 좀 벗어나가지고 남자분께서 이렇게 Can you give me the street number? 이런 식으로 그 주소 번호 좀 알려줄 수 있겠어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무래도 아마도 상점 주인인 여자분께서는 예, 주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을 이렇게 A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는, 어찌 보면 다시 보니까 좀 쉬운 문제죠. 예. 자, 그러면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의 이 문제의 답의 근거를 저랑 같이 들으시면서 이 부분에서 나는 정답을 했었어야 되는데 라고 하는 어떤 should have pp 의미로 저랑 같이 한번 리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준비를 해봤냐면요. 이 문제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을 제가 이렇게 띄워놨어요. 이 안에 제가 플래시 효과를 좀 집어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스크립트를 제가 들려드릴 테니 들으시면서 이 부분에서 나는 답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그 포인트에서 여러분들도 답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플래시 효과를 여러분들과 동일한 시점에 준다면 여러분들께서 잘 리뷰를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럼 파트 쓰리 삼십팔, 사십 번.
Questions thirty-eight through forty refer to the following conversation.
Welcome to Paul's Automobiles. Is there a particular make or model vehicle that you're looking for?
Actually, I'm interested in getting an electric one. It seems like gas prices are going up all the time, and I spend too much money on fuel every week. Do you sell hybrid electric vehicles here? I've seen ads for them on television.
No, but we have them at our other location on Route forty-eight, about twelve miles south. It's not very far from here.
twelve miles south on Route forty-eight. Can you give me the street number? I'd like to go over there right now.
이렇게 정답 잡아주셨어야 되는데 어떻게 잡히세요? 제가 딱 플래시 효과를 주는 지점과 조금 오차가 한 일 초, 이 초 있더라도 그 부분에서 잡아주셨으면 여러분께서 정말 파트 쓰리를 완벽하게 리뷰하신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리뷰를 하시면 나머지 파트 쓰리 문제도 다 정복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성대모사꾼보다는 여러분들에게 토익을 잘 가르쳐주는 그런 선생님 남고 싶거든요. 예, 뭐 재미를 떠나서 여러분들을 점수를 올려주는데 책임을 지는 강사 권혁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